이 개가 엄마가 여기서 가져간 거 그건가요?
예, 예, 예.
그때 이제 작품이라고 가져가셔서 그 두 번째 새끼는 잘 모르는데 요번에 난 거는 아주 좀 멋있게 나왔네. 이제 몇 개월 됐어요, 나이가?
지금 1년 됩니다. 이거 좀 첫 배입니다, 지금.
아, 그러니까 한 번 넘겼네.
예. 예, 한번 넘겼습니다.
아, 넘기고 이제 딱 좋아요, 제가 지금.
예.
이게 이제 3년이 되면 더 멋있어져, 개가.
예.
아, 지금 내가 볼 때는 이달에 이게 최고야.
예.
이 백구가. 그러니까 사람들은 아, 우무종총이 좋은 거 안 준다. 나는 좋은 걸 주니까 좋은 게 나오는 거야.
예.
요새 이거보다 못한 개들 가지고 아무거나 작품이라고 올리는 거, 그거 사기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작품이지. 그래서 이 얼굴이 이런 것이 작품이라는 걸 보여주면 현재 우리나라의 80%가 다리가 길고 귀가 삐죽하고 들리고 귓속이 빨갛고 눈이 쪽 째지고 그리고 그런 그 호리한 노루 같은 개들은 우리 토종이 아닙니다. 그거는 80%, 90%가 일본 기주의 혼혈이에요. 우리 진돗개는 다리가 좀 짧은 듯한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여기 와서 아, 총재님 다 좋은데 다리가 좀 짧은 게 흠이네요. 그렇죠? 아, 아쉽다. 그래서 내가 이 바보들아, 다리가 짧게 보기에 순종이다. 다시 배워. 내가 그 얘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그렇게 내 말과 일치하는 개를 내가 오늘 보내. 참 축하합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우리 공수부대 여단장님. 아, 우리 회원들이 오셔가지고 아주 악수하고 영광이라고 생각하는 겸손하신 분이야. <laughs>
그래도 국견협회 그 백구를 길러보시니까 어떠세요?
예.
아, 굉장히 잘생겼는데요.
예, 아주 개들이, 국견협회 그 개들이 아주 용맹스럽고 또 영리하고 또 주인을 잘 따르고 이게 충성스러워서 아주 이 국견 개를 기르면은 아주 푹 여기에 매력에 빠집니다. 지금 아주 즐거운 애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작품이라는 거는 나밖에는 없었는데 지금 오늘 최초로 2호야. 내가 인정해야 돼. 예, 요거는 작품이야. 그러니까 본인이 작품을 만들어도 그건 우무종 작품이야. 왜? 우리 혈통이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 연대장님이 5년 동안 고생해서 저거 저거 찾아다녀서 맹국견이지만 이렇게 붙여 만들었기 때문에 내가 연대장님 만든 걸로 오늘 인정을 합니다. 5월 9일 날 행사 때 또 사람들이 보여줄 거야.
예. 어차피 부견도 또 여기 개기 때문에, 예. 뭐 부견 무견이 다 여기 국견이니까.
<laughs> 그래도 본인이 집에서 작품 나오면 기분 좋은 일이야.
예, 예, 예.
이건 최초니까. 어?
아, 요 개 또, 작품 생각은 안 했는데, 오늘 또 총장님 작품이라고 그러니까 아주 좋습니다.
<laughs> 예, 작품이야. 예, 작품이지. 왜 작품이냐? 이게 이마가 한 대 맞은 것처럼 둥그스름하고, 그 다음에 다리가 짧은 듯 하면서 굵고, 그리고 이 이게 진돗개가 외국 개들은 머리를 움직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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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갔다 하는데 책신머리 그렇게 행동하지 않고 그 정동동의 자세를 취해서 눈동자만 이렇게 움직이는, 거기에 말과 부합을 하고 모질이 중장보로 약간 길어주고 꼬리도 적당히 굵어서 뭐 빠질 때 나무랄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아주 좋다고 그러는데 안놈으로서 이런 건 만나기가 참 어려운데 좋은 거 나올 것 같아. 아주 좋은 게 나올 것 같아. 그래서 우리나라 작품이라고 누가 하면 난 한 번도 수십 번 봤지만 하나도 없었어. 다 그 사기야 그건. 그러나 오늘 내가 인정하는 거는 요거는 좋다 하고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2월 달에 우리나라의 제일 좋은 백구 안놈을 나는 본 거야. 우리 저 공수부대 여단장님, 이거 격투기연맹 총재 <laughs> 아주 역시 <laughs> 큰 일을 하시는 분이라 걔도 좋은 거 길러요. 뭐 여러 번 나한테 밥도 많이 샀어. <laughs> 어? 개값도 고가야. <laughs> 절대 불평하지 않고 항상 웃으며 대해주시고 너무 감사하지. 축복받는 거예요.
이렇게 백구끼리 교배를 하게 되면은 그 백구, 블랙탄, 황구 그 어떻게 비율이 나옵니까?
아, 백구끼리 교배하면 거의 백구가 나오는데 우리 백구는 웃대에 블랙탄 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황구와 블랙탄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 왜 우리가 블랙탄이 필요한가? 백구들은 대개 코가 다몽색이야. 색깔이 하얘니까 코가 빨개져. 다시 그 새끼에는 검게 나오면 용맹스러운 게 나와. 그래서 블랙탄을 들어가는 거야. 나라면 블랙탄을 붙이지만 이 백구의 모양을 더 잘 잡으려면 백구로 붙였다가 다시 요거 새끼는 블랙탄을 붙이면 그 밑에는 또 다른 새로운 색이 더 하얘지는, 우리 진돗개의 특징이 귀 끝과 꼬리 끝부분들이 대개 이런 데가 노래요. 그게 순종이야. 만약 전체가 다 하얗다 그러면 일본 기주견을 봐야 돼. 너무 하얀색은 그걸 청회색이라고 그래. 약간 흰 눈이 왔을 때 눈이 파랗게 보이는 것처럼 그건 일본계 색이고, 우리는 아름다운 도자기, 백자기 도자기 색깔이야. 약간 따뜻한 색깔, 노란색, 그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세히 보면 노랗게로 보여. 그것이 우리나라 백구예요. 근데 그것이 색소와 색깔, 표현, 체형이 다 맞기 때문에 작품이라고 그러는 거야. 작품이라는 소리는 오늘 처음 한 거야. 나 말고 작품이 없었는데 한 마리 나온 거야. 아이고, 이거 보통 일이 아니야, 이건. 이거는 뭐 보통 자부심이 아니야, 이거는. 또 본인도 행복해. 틀림없이.
네.
네, 본인도 이 개를 기르면서 어디 가도 우리 개 말한 거 없지. 매일 보고 그렇게 생각하실 거야. 그래서 고마워하실 거야, 아마. 아, 내가 잘 만났구나. 어?
네, 예, 고맙습니다.
<laughs> 자, 자. 달콩이, 이리 와. 어이구, 성격도 좋아. 성격도 좋아. 성격, 나도 좀 찍어줘. 달콩아, 어디 와.
총재님 한번 요 개에 대해서 한번 잘 좀 해주세요.
이 개가 좋은 점이 모질이 살아있잖아. 등털이 가시처럼 올라왔지. 그 다음에 이마가 도톰한 게 선비처럼 톡 갓을 쓰면 이마가 통통하지. 그렇게 이마가 살아있어. 현대반역처럼. 그리고 눈이 잘생겨서 둥그렇게. 그리고 침착하고 발통이 호랑이 발통이야. 이게 마늘쪽 같다고 그래. 이게 이렇게 생겼어. 성격이 좋아 이게. 모르는 사람인데 경계하려고 그러면 괜찮아. 알아듣지? 괜찮아. 너한테 해롭게 안 해. 아, 이쁘지? 어이구 이쁘지. 모질이 아주 살았어. 모질이 거칠고, 꼬리도 적당히 굵고.